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어, 이 요즘에 우리나라 좀 사정이 좋지가 않습니다. 뭐 금리도 많이 올랐고, 그렇죠? 그리고 경제 사정도 솔직히 안 좋고요. 그리고 또 나라에 또 안 좋은, 예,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좀 뭐 컨디션이나 뭐 기분이나 뭐 전반적인 부분이 좀 많이 다운이 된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느끼기에는 충분히 좀 많이 침체돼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조 팀장이 좀 특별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자, 뒤에 보이시는 이 차량, 예, 제네시스 이큐구백이죠. 이 차량 제가 이 주 전에, 예, 이 주 전에 삼천오백육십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께, 예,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렸던 차량인데요. 오늘은 제가 우리 고객님들 힘내시라고, 예, 또 기분 전환도 좀 하시라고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이벤트 하는 경우가 뭐 흔치는 않아요. 워낙 제가 가격을 좀 시세보다 싸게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뭐 그거 자체가 이벤트이긴 한데, 오늘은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뭐 우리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 항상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는데, 영상 늦게 보셔서 오늘처럼 이렇게 이벤트 할 때 마찬가지로 영상 늦게 보셔서 차량 선점하지 못하시는 경우 너무나 많죠. 예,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예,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은, 예, 훨씬 더 빨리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자, 이 차량의 이제 스펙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요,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등급의 차량이에요. 거기다가 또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의 모델이고요. 또 이벤트를 한다라고 하니까, 어, 이 차량 처음 보시는 분들, 아이 또 사고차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시 보여드리지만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죠. 예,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십팔 년식의 프리미엄 럭셔리가 가, 가장 많이 개선이 됐어요. 첫 번째는 지금 보이시는 십구 인치 크롬휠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 타이어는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가급적이면 교체하고 쓰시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옆쪽 사이드 보시면은 단차 전혀 없어요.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현금 교환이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뒷바퀴 휠도 보시면은 어, 너무 깨끗하죠. 뒷바퀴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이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삼 점 팔 H트랙 전자식 사륜까지도 기본 적용이 된 차량. 우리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역시도 기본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요즘에 꼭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침수 흔적 한번 어, 찾아보세요. 예, 침수 흔적이 없습니다. 침수 흔적을 찾으실 수가 없어요. 침수 차량이 아니니까 침수 흔적을 못 찾으시겠죠. 어, 일단 저희 채널에는 침수 차량은 없습니다. 근데 조 팀장이 혹시라도 잘못해서, 예, 머리가 뭐 어떻게 돼서 침수 차량을 소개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린다라고 약속드렸고요. 허위 매물을 한다, 고객님도 기만하는 행위를 한다, 예, 제가 제 발로 경찰서 가고요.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린다라고 다시 한번 약속드릴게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고스트도어, 예, 고스트도어, soft door closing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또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유용하게 쓰시면 되시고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 적용입니다. 차선 이탈 경보라든가 후측방 경보라든가 뭐 긴급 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 전부 다 기본 적용이니까 보험료 할인 받으실 수 있죠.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꼭 혜택 받으시고요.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은 여기 아주 약간의 주름만 있고 여기 아주 약간의 주름만 있죠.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예, 너무나 좋은 시트 상태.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요, 여기 한 군데, 예, 한 군데 안전벨트 끼임 자국인데 뭐 요 정도는 애교로 봐주셔도 되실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그 정도는 애교로 봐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케이비에서 진단을 받은 차량입니다. 케이비 진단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차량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예. 케이비 진단받은 차량이라는 거, 이 부분도 제가 또 강조를 합니다. 앞바퀴 휠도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예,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라운드 뷰, 예, 당연히 뭐 기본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반사판도 그릴에 아주, 어, 이쁘게 자리하고 있고, 어, 본넷을 보면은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스톤 칩이 있는데 저희가 또 붓터치를 해놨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제 고객님들께, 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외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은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 차량 뭐 이벤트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또 주행거리가 또 엄청 많은 차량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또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계기판 가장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요, 십일만 이천삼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EQ900 차량은 제조사에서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거기다 일반 부품까지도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그러니까 이 차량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들께서 차량 인수하시고도 안심하시고 운행하시다가 혹시라도 뭐 혹시라도 아, 차량 느낌 안 좋은데 아, 그러면은 그냥 가까운 블루핸즈, 블루핸즈 많잖아요. 블루핸즈 가셔갖고 그냥 무상으로 전부 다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된다라는 의미고요. 자, 이 차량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 적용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긴급제동이라든가, 긴급제동 너무나 안전한 옵션이잖아요. 좀 마음이 든든하시죠. 거기다가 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어, 이거는 장거리 운행을 하실 때는 뭐 너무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예, 운전 피로도 떨어뜨리실 수 있는 그런 너무 좋은 옵션입니다. 후측방 경보도 기본 적용이 되었고요. 차선, 차선 이탈 경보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뭐 정말로 스마트 센스팩은 운행하시면서 필요한 정말로 중요한, 예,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 적용이고요. 상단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팩만큼 안전한 옵션이죠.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어, 차량의 주행 정보를 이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제공받으시기 때문에 한눈 파실 일이 전혀 없죠. 예, 그래서 스마트 센스팩, 센스팩과 이 에이치유디를 함께 적용을 시키시면은 뭐 엄청나게 안전하게 안전운행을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투톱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around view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오 미터가 넘는 오, 오 미터 이십이에 이십 센티미터 긴 전장을 갖고 있는 이 EQ900 차량을 손쉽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는, 예, 그런 옵션입니다. 아래쪽 보시면은요, 자, 십팔 년식의 개선된 부분을 보실 수 있는 공조기 쓰리존 에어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쓰리존 에어컨으로 개선이 됐기 때문에 조수석과 운전석을 따로따로 풍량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거기다가 또 한 가지의, 어, 이 십팔 년식 개선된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ambient light가 기본 적용이라는 거죠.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실내 분위기를 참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십칠 년식까지는 어, 프레스티지 등급의 전유물이었죠. 추가 옵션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는데 십팔 년식에는 어, 프리미엄 럭셔리도 예, 기본 적용이 됐습니다. 고객님들의 니즈를 제조사에서 반영을 했다라고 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기어박스, 예, 옆쪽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요. 디아이에스라든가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 십팔 년식에 또 개선된 부분은 후면 전동 커튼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어, 이 부분도 상당히 유용한 건데 이 부분도 고객님들의 니즈를 제조사에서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 보신 것처럼 어, 프리미엄 럭셔리, 예, 십팔 년식에 가장 많이 개선된, 예, 그런 등급의 차량이에요. 어, 앞좌석 너무나 좋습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이큐구백의 또 큰 장점은 넓은 legroom이죠. 엄청나게 넓은 legroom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께서 전혀 답답함이라는 거를 아마 느끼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정말 편하게 장거리 이동까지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시트 한번 볼까요? 시트 보시면은 뒷좌석은 주름도 거의 없죠. 예, 시트 상태 뭐 거의 S급이라고 보셔도 되실 만큼의 아주 좋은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armrest를 보시면은 참 버튼이 많아요. 다기능 버튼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일단은 또 이렇게 뒷좌석에서 오토 공조기, 오토 공조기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온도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풍량까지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 아주 편안하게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어, 이제 겨울 다가옵니다. 뒷좌석 승객분들도 따뜻하게 이동하셔야죠. 예, 열선 시트 뒷좌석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후면 전동 커튼도 뒷좌석 armrest를 통해서 어, 작동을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역시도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B필러를 한번 보시면은 쓰리존 에어컨 아까 말씀드렸죠. 쓰리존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B필러 송풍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자, 이쪽 도어 트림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뒷좌석도 분위기가 너무나 좋죠. 예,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런 차량. 아, EQ900 생각하신다면은 십팔 년식에, 예, 십팔 년 등록된 이런 차량 우리 고객님들 선택하시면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린 차량, 이벤트를 하고 있는 차량, 예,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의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었습니다. 주행거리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에 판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제가 이 주 전에 삼천오백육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인데요. 오늘 이벤트 하는 가격, 고객님들 힘내시라고 이벤트 하는 가격은 백만 원 다운시킨 삼천사백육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고요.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마음 편하게 전화 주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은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편안하게 차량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당연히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그런 차량 판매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 해드린다라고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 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